잘했나요?
네.
아, 참.
이 문제 마이크.
문제 마이크.
문제 마이크.
선 유선 마이크.
찰나말나? 두 번, 두 번이나 무대했어.
나를 두 번 움직이게 만들었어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럭키 오디즈.
럭키 오디즈야?
럭키 오디즈 오늘.
난 라이브 더 보여주고 싶었다고.
맞긴 해. 맞아.
아, 아쉽지만 그래도 춤 열심히 췄으니까 오늘은 넘어가줘요.
네.
맞아.
다음 라이브 때 더 열심히 하고 더 쉴 수 없게 해야죠. 그러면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만나는 걸로.
응.
오케이. 할게요. 안녕.
안녕. 다음 주에 또 보자.
안녕.
바이바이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여러분 안녕. 내일부터 일주일 또 화이팅.
내일 왜 화이팅이지?
월요일이야.
화이팅! 월요일 화이팅!
월요병, 월요병 퇴치 바래요.
일요일이었어. 다음 주도 오, 오, 오디유스 생각해요. 맞아.
네.
화이팅이에요.
화이팅!
화이팅.
안녕.
화이팅. 안녕. 아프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.
아프지 말고 진짜로.
이렇게 밥 안 먹는 사람들? 아, 밥 안 먹는 많아?
안 먹지 말고.
밥 안 먹는.
아프지 말고 진짜로.
먹이러
진짜 먹어요 많이.
다음 주에 봐요.
네.
바이.
예음아, 하트 한 번만. 고생했어. 사랑해. 안녕.
잘 가.
바이 안녕. 사랑해. 사랑해.